어떤 관계는 가까워질수록 더 아파집니다. 포장마차 술잔을 기울이는 부자. 이상철이 먼저 입을 엽니다. 너 집 나가면 안 되니? 내가 너 보면 힘들어서 그래. 지혁의 눈빛이 흔들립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힘들어한다는 말. 가슴 한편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럼 우리 집안의 평화를 위해서 서로 아는 척 하지 말자. 한 지붕 아래 남이 되기로 한 부자. 한편 지은호는 떨리는 손으로 이 지역의 스케치를 펼칩니다. 5년 전 고백했지만 거절당했던 그 사람. 나 다시 흔들리고 있는 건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성재는 은호가 지혁 이 그림을 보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은호가 지혁이에게 다시 흔들릴 수 있다는 걸 왜 몰랐지? 성재는 10년 넘게 은호를 짝사랑해왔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신사옥. 은호가 지혁을 위해 한옥 스타일로 꾸며놓은 공간을 본 지혁이 갑자기 화를 냅니다. 너 왜 나한테 신경 써? 내가 한옥 좋아한다는 것도 기억하지 말았어야 했어. 밖에서 지혁이 뒤따라온 성재에게 털어놓습니다. 은호가 좋아졌어. 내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난 이렇게 참을 수가 없는데 넌 어떻게 참아? 그건 사랑이 아니야. 23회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제 24회에서는 모든 진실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사랑이라는 가면을 쓰면 사람들은 쉽게 속지. 특히 착한 사람일수록.
이상철의 집 거실. 이상철이 스마트폰을 들고 있습니다. 막내딸이 알려준 지역의 회사 홈페이지를 보고 있습니다. 화면에는 AP그룹 인수계약 체결 예정이라는 뉴스 기사가 떠 있습니다. 이상철의 눈이 커집니다. 손이 떨립니다. AP그룹을? 이게 진짜야? 목소리가 갈라집니다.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입니다. 김다정이 남편 옆에 앉습니다. 여보, 뭐 보고 있어? 지혁이 회사 AP그룹 인수한대. AP그룹? 응. 편의점 하던 사람이 백화점 인수하겠다는 거 아니야? 이상철의 목소리에 떨림이 있습니다. 자랑스러움인지 부러움인지 자괴감인지 알 수 없는 복잡한 감정. 내가 얼마나 지혁이를 무시했지. 가슴이 먹먹합니다. 목구멍이 메입니다. 편의점 알바하던 내가 무슨 자격으로 저 애를 무시했나? 저녁 식탁.
온 가족이 모였지만 이상철과 지혁은 여전히 서로를 보지 않습니다. 막내딸이 밝게 말합니다. 오빠, 오빠 회사 뉴스 봤어. 대박이야. AP그룹 인수한대. 지환이 형을 봅니다. 형, 진짜야? 왜 아무 말 안 했어? 지혁이 담담하게 답합니다. 아직 계약 단계야. 확정된 건 아니고. 목소리는 차분하지만 귀는 아버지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아버지, 뭐라고 하실까? 이상철이 아무 말 없이 밥만 먹습니다. 젓가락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갑니다. 뭐라고 말해야 하지? 잘했다고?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 지혁이 먼저 일어섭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 순간 이상철의 입이 열립니다. 지혁아. 지혁이 멈춥니다. 온 가족이 조용해집니다. 잘하고 있구나. 짧은 한마디. 하지만 이상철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습니다. 지혁의 눈이 커집니다. 가슴이 뜁니다. 네. 지혁이 방으로 들어갑니다. 문을 닫고 벽에 기댑니다. 눈물이 흐릅니다. 아버지가 처음으로 칭찬하셨어. 은호네 고깃집, 오후 4시. 개점 준비를 하고 있는 은호의 어머니와 동생 지강호. 은호가 식당에 들어옵니다. 엄마, 강호야. 어머니가 딸을 봅니다. 딸의 얼굴을 찬찬히 뜯어봅니다. 은호야, 너 오늘 일찍 왔네? 무슨 일 있어? 아니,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일찍 퇴근했어. 어머니의 눈빛이 반짝입니다. 혹시 남자? 엄마. 아니야, 일 관련 사모님. 아이고, 우리 딸 언제 결혼하려나. 어머니가 농담처럼 말하지만 목소리에는 미안함이 묻어 있습니다. 강호가 누나를 봅니다. 누나, 누구랑 만나? 중요한 사람이야? 응, 중요한 분이야. 은호도 모릅니다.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은호가 집을 나서려는데 어머니가 딸의 손을 잡습니다. 은호야, 잠깐만. 왜요, 엄마? 어머니가 딸의 손을 꽉 쥡니다. 거칠어진 손으로. 은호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 갑자기 왜 그래요? 내 아빠가 돌아가신 후로 너무 힘들게 살았잖니. 너 나이에는 예쁜 옷 입고 연애하고 그래야 하는데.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힙니다.
은호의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어머니를 안습니다. 엄마, 저 행복해요. 진짜예요. 하지만 은호의 마음 한편에는 공허함이 있습니다. 나 정말 행복한 걸까? 엄마랑 강호가 있어서 더 행복해요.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고성희의 서재. 고성희가 서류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은호의 DNA 검사 결과지, 은호의 입양 기록, 우진의 의료 기록. 고성희가 냉정한 눈빛으로 서류를 봅니다. 오늘이 디데이야. 감정의 동요가 전혀 없습니다. 차갑고 계산적인 눈빛뿐입니다. 6개월 전 고성희가 병원 복도에 서 있습니다. 의사가 말합니다. 우진 씨 상태가 심장 이식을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 얼마나 남았죠? 길어야 1년입니다. 고성희의 얼굴이 굳습니다. 이란성 쌍둥이면 매칭률이 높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거의 완벽한 매칭이 가능합니다. 고성희의 눈빛이 차갑게 변합니다. 찾아야겠네요. 그 아이를. 5개월 전 고성희가 사설 탐정 사무소에 앉아 있습니다. 25년 전 부산시장 화재 사건에서 실종된 제 딸을 찾고 싶어요. 생년월일과 특징을 알려주시면. 당시 소방관이 구조했고 경찰에 인계됐다가 입양됐을 거예요. 며칠 후 탐정이 전화를 겁니다. 찾았습니다. 지은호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습니다. 고성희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번집니다. 고맙습니다. 4개월 전 고성희가 은호에게 의도적으로 접근 후 일감을 주고 조금 익숙해지던 날 그녀는 은호의 동정심을 사기 위해 일부러 자신의 가난했던 과거를 이야기합니다. 저도 어려웠어요. 반지하에서 살았고. 은호가 공감하며 말합니다. 사모님, 저도 사실 입양아예요. 동생이 저를 거부해서 지금 집을 나갔어요. 고성희의 눈이 반짝입니다. 입양아. 역시 내 딸이 맞구나. 그리고 착하네. 이용하기 쉽겠어. 현재 고성희가 거울 앞에 섭니다. 연기 연습을 합니다. 은호야, 엄마가 널 찾았어. 목소리를 떨리게 합니다. 완벽한 연기입니다. 거울 속 자신을 봅니다. 눈물 흘리는 가련한 엄마. 고성희가 차갑게 웃습니다. 완벽해. 눈물을 닦습니다. 차가운 눈빛으로 돌아옵니다.
은호야, 미안하지만 넌 우진이를 살리는 도구일 뿐이야. 착한 내 마음을 이용해서 심장을 얻을 거야. 고성희가 립스틱을 바릅니다. 오늘은 1단계. 친엄마라는 걸 알려주고 감동시키고 신뢰를 쌓는 거야. 거울을 보며 다시 슬픈 표정을 짓습니다. 그 다음은 우진이 이야기. 오빠가 아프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은 고성희의 눈빛이 더욱 차갑게 변합니다. 내 심장이 필요하다는 거. 한편 성재의 사무실. 성재는 책상에 앉아있지만 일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어제 본 은호의 모습이 계속 떠오릅니다. 은호가 지혁이를 다시 좋아하게 된 거야? 가슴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숨이 막힙니다. 10년 넘게, 10년 넘게 좋아했는데 처음 은호를 본 날, 그날부터 성재의 마음은 은호에게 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은호의 눈은 항상 지혁을 향해 있었습니다. 5년 전 은호가 지혁에게 고백하는 모습을 멀리서 보던 성재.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제발 지혁이 거절하기를 바랐습니다. 은호야, 넌 나랑 안 맞아. 지혁이 거절했습니다. 성재는 기뻐야 했지만 기쁘지 않았습니다. 눈물 흘리는 은호를 보는 게 더 아팠습니다. 그날부터 성재는 은호 곁에 있었습니다. 키다리 아저씨로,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사랑으로. 성재가 책상 서랍을 엽니다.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은호에게로 시작하는 편지. 수십 번 쓰다가 버린 고백 편지들. 은호야, 나 너 좋아해. 간단한 문장. 하지만 10년 넘게 말하지 못한 문장. 성재가 편지를 꺼냅니다. 읽어봅니다. 은호야, 나 너 10년 넘게 좋아했어. 근데 고백 못했어. 내가 행복하기만을 바랐거든. 성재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근데 이제 지혁이가 너한테 고백할 거야. 나는. 성재가 편지를 찢습니다. 이제 늦었어. 저녁 7시 호텔 레스토랑 프라이빗 룸. 은호가 도착합니다. 손에 땀이 납니다. 왜 이렇게 떨리지? 그냥 사모님인데. 하지만 가슴 한편에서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이 특별한 날이라는 것을. 고성희가 이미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굴에는 완벽한 슬픔이 서려 있습니다. 은호 씨, 어서 와요. 목소리도 떨립니다. 완벽한 연기입니다. 사모님, 둘이 마주 앉습니다. 고성희가 은호의 손을 잡습니다. 손이 따뜻합니다.
은호 씨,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은호의 심장이 빨리 뜁니다. 왠지 모르게 불안합니다. 네, 사모님. 고성희가 깊게 숨을 들이쉽니다. 눈을 감았다가 뜹니다. 은호 씨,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말이에요. 고성희가 은호를 똑바로 봅니다. 버린 게 아니라 잃어버린 거면요? 은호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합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25년 전에 제게 딸이 있었어요. 고성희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완벽한 연기. 은호의 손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부산시장에 딸을 데리고 갔어요. 고성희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그런데 갑자기 불이 났어요. 사모님, 사람들이 미친 듯이 도망쳤어요. 저는 딸의 손을 꽉 잡고 있었는데 고성희가 손을 떨게 합니다. 연기가 너무 많아서 한순간 손을 놓쳤어요. 은호의 눈이 커집니다. 딸을 찾으려고 미친 듯이 찾았는데 불이 너무 커져서 소방관들이 저를 끌어냈어요. 나중에 알았어요. 소방관이 아이를 구했다고, 경찰에 인계했다고. 그런데 제가 정신을 차렸을 때는 이미 아이가 어디론가 간 뒤였어요. 고성희가 은호의 손을 꽉 잡습니다. 입양을 갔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죽은 줄만 알았던 딸이 살아있다는 걸 알았죠. 은호의 입술이 파르르 떨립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아이를 찾기 시작했어요. 몇 달 동안. 그리고 찾았어요. 하지만 형편이 어려워 데려오지도 못하고 그냥 잊고 살았어요. 고성희가 가방에서 DNA 검사 결과지를 꺼냅니다. 이전에 은호 씨가 입양하라고 말했을 때 혹시 싶어서 DNA 검사를 했어요. 은호의 시야가 흐려집니다. 일치율 99.9%예요. 은호 씨. 고성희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은호 씨, 당신 내 딸이에요. 부산 시장에서 잃어버렸던 내 딸. 은호의 세계가 멈춥니다. 소리가 사라집니다. 시간이 멈춥니다. 내가 사모님이 딸? 머릿속이 하얗게 변합니다. 아무 생각도 나지 않습니다. 그 순간 은호의 머릿속에 수많은 감정이 폭발합니다.
말도 안 돼. 이게 무슨. 그럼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게 뭐지? 엄마가 나를 잃어버렸다고? 내가 버려진 게 아니었어? 그럼 지금 엄마는, 날 키워주신 엄마는, 나는 그분을 엄마라고 불렀는데 나한테 진짜 엄마가 있어. 나를 찾으려고 했던 엄마가. 그런데 왜 이제야? 25년이나 지나서 왜 이제야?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옵니다. 은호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흐릅니다. 거짓말이죠? 목소리가 떨립니다. 제발 거짓말이기를 바라는 동시에 진짜이기를 바랍니다. 아니에요. 진짜예요, 은호야. 고성이가 은호를 안습니다. 그 순간 은호는 무너집니다. 엄마. 처음으로 친엄마를 엄마라고 부릅니다. 엄마, 엄마. 울음이 터져 나옵니다. 5년, 10년, 25년 동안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쏟아집니다. 나를 낳아준 사람, 나를 찾아준 사람, 내 친엄마. 고성이도 은호를 안고 눈물을 흘립니다. 하지만 고성이의 눈빛은 차갑습니다. 1단계 성공. 완벽해. 은호야. 미안해. 엄마가 널 지키지 못해서. 아니에요. 엄마 잘못 아니에요. 은호의 목소리가 울음에 갇혀 나옵니다. 한참을 울고 나서 은호가 고성이를 봅니다. 얼굴이 눈물로 범벅입니다. 엄마, 저 행복했어요. 응? 저를 입양해 주신 부모님이 너무 좋았어요. 은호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아빠는 돌아가셨지만 엄마랑 동생이 있어요. 저를 너무 사랑해 주셨어요. 고성이의 얼굴에 안도의 표정이 스칩니다. 착하네. 역시 이용하기 쉽겠어. 그래, 다행이야. 잘 자라줘서 정말 다행이야. 은호가 다시 웁니다. 근데 엄마, 저 어떻게 해요? 두 분 다 엄마인데. 괜찮아, 은호야. 천천히 생각하면 돼. 엄마는 그냥 내가 잘 사는 게 보고 싶었어. 고성이가 은호의 머리를 쓰다듬습니다. 따뜻한 손길. 하지만 눈빛은 차갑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릅니다. 은호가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엄마, 그럼 다른 가족은? 제 형제자매는 없어요? 고성이의 표정이 어두워집니다. 오빠가 있어. 내 쌍둥이 오빠. 쌍둥이? 은호의 눈이 커집니다.
응. 이란성 쌍둥이야. 이름은 우진이. 우진이. 지금은 미국에 있어. 고성희가 잠시 머뭇거립니다. 계산하는 표정입니다. 오빠 이야기 지금 너무 많이 하면 의심할 수도 있어. 천천히 조금씩. 은호야, 다음에 오빠 이야기 더 해줄게. 오늘은 너무 많은 이야기 했으니까. 은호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머리가 복잡합니다. 네, 엄마. 엄마라는 단어가 입에서 나올 때마다 이상합니다. 낯설지만 따뜻합니다. 레스토랑을 나서는 은호. 은호가 거리를 걷습니다. 비틀거립니다. 주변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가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나한테 친엄마가 있었어. 쌍둥이 오빠도 있었어. 은호가 벤치에 앉습니다. 하늘을 봅니다. 아빠, 제가 친엄마를 찾았어요. 근데 왜 이렇게 마음이 복잡하죠? 은호의 눈에서 다시 눈물이 흐릅니다. 버려진 게 아니었어. 잃어버린 거였어. 엄마가 나를 찾으려고 했었어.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기쁨과 슬픔이 동시에 밀려옵니다. 엄마한테 이 얘기를 해야 하나? 어떻게 말하지? 엄마가 상처받으시면 어떡하지? 은호가 핸드폰을 꺼냅니다. 지역의 부재중 전화 3통. 선배. 은호는 지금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할 수 없습니다. 나 혼자 감당해야 하는 건가? 같은 시각 고성희의 차 안. 고성희가 핸들을 잡고 있습니다. 얼굴에서 슬픔이 사라집니다. 차가운 미소가 번집니다. 1단계 완벽하게 성공. 고성희가 백미러를 봅니다. 냉정한 눈빛. 은호야, 미안하지만 넌 도구야. 우진이를 살리는 도구. 고성희가 핸드폰을 꺼냅니다. 우진의 사진을 봅니다. 우진아, 엄마가 네 심장 구할게. 곧. 고성희의 눈에는 우진에 대한 사랑만 있습니다. 은호에 대한 감정은 전혀 없습니다. 이제 2단계. 오빠가 아프다는 걸 알려주고 동정심을 자극하는 거야. 고성희가 시동을 겁니다. 착한 은호. 내 마음을 이용해서 우진이를 살릴 거야. 지혁의 차 안. 지혁이 은호에게 또 전화를 겁니다. 받지 않습니다. 은호야. 어디야? 왜 전화 안 받아? 지혁이 불안합니다. 왜 이렇게 불안하지? 은호가 나한테서 멀어지는 것 같아. 성재의 집. 성재가 혼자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찢어진 편지 조각들이 바닥에 흩어져 있습니다.
은호야, 너 지혁이 선택할 거야? 성재가 눈을 감습니다. 그럼 난 그냥 옆에서 지켜볼게. 내가 행복하기만 하면 돼. 성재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눈물. 10년 넘게 숨겨온 사랑. 아무도 모르는 사랑. 어떤 만남은 운명처럼 보이지만 철저히 계획된 것입니다. 은호는 친엄마를 찾았습니다. 25년 만에. 하지만 은호는 아직 모릅니다. 이 눈물이 연기라는 것을, 이 사랑이 계산이라는 것을, 자신이 오빠의 심장을 위한 도구라는 것을. 가장 잔혹한 계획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은호는 진실을 알게 될까요? 어떤 만남은 운명처럼 보이지만 철저히 계획된 것입니다. 은호는 친엄마를 찾았습니다. 25년 만에. 하지만 은호는 아직 모릅니다. 이 눈물이 연기라는 것을, 이 사랑이 계산이라는 것을, 자신이 오빠의 심장을 위한 도구라는 것을. 가장 잔혹한 계획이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오늘 밤 8시 화려한 봄날 24회 진짜 엄마의 가면이 벗겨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밤 진실의 문이 열리는 그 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